어, 오늘 개념 수업을 좀 음, 해주도록 할게요. 먼저 이차 함수가 있는데요. 이차 함수라는 것은 이차라는 말은 이제 이렇게 생긴 사람이 있으면 우리가 어, 여기 있는 이 빨간색 숫자 있지? 이것을 차수라고 불러요. 그럼 차수가 일이라고 돼 있거든. 일? 그럼 얘를 일 차 함수라고 불러. 그런 것처럼 이차 함수라는 거는 저기 x 위에 뭔가가 있는데 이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물론 x 위에 빨간색 숫자가 이도 있고 또 일도 있는 셈인데 이렇게 같이 있으면은 제일 큰 거, 제일 큰 거를 대표 이름으로 해서 불러. 이차 함수. 오늘 우리가 배울 이차 함수란 대략 이렇게 생긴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개로 쓰다 보면 뭐 x제곱 플러스 일일 수도 있고 또 뭐, 어, 뭐 x제곱 빼기 이엑스처럼 보일 수도 있고 뭐가 하나도 하나 없는 거는 괜찮아. 이건 전부 다 이차 함수이고 이걸 일반화 시킨다고 하는데 아, 이렇게 에이비씨를 써서 나타내면 대충 다 이렇게 생겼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해요. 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차 함수라고 부르는 거는 그 equation 식의 모양은 이와 같아요. 이렇게 생긴 거. 자, 요거를 이제 그 그래프로 그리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된 형태이거나 이렇게 된 형태가 되는데, 그래서 얘의 또 다른 별명이 포물선이야. 포물선. parabola라고 이제 많이 불러요. 여기서 포물이란 물건을 대포처럼 뻥 하고 쏘면, 뻥 쏘면 하늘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그, 그 그림을 생각하게 만들어서 이제 포물이라고 좀 부르거든. 자, 그래서 이렇게 생긴 것이 이차 함수다라고 말하고요. 그 다음에 그거를 여러 가지로 좀 우리가 vertex form이라고 외국 책에 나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어, 그 꼭지점이라고 해서 지금 방금 그림, 그림에서 이 파란색 점 두 개 보이죠? 여기를 꼭지점이라고 불러요. 진짜 딱 올라가다가 바로 떨어지게 되는 그 지점, 내려가다가 올라가게 되는 바로 그 지점을 이제 꼭지점이라고 부르거든. 음. 그걸 vertex form이라고 부르는데 걔를 이제 보기 쉽게 식을 이렇게 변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따 이제 다 보여줄 거야. 이거는 이제 좀 약간 아웃라인만 좀 설명하는 거거든. 음. 그래서 이렇게 생긴 사람을 이렇게 생긴 걸로 바꾸는 동안 음, 어떤 스킬이 좀 쓰이는지 오늘 다 설명해 줄 거고, 각 파트별로 그 여기에 이 A라는 글자가 하는 역할이 있어. 어, A라는 글자가 플러스면은 그래프가 위로 올라가고 A가 마이너스면 그래프가 밑으로 내려가요. 다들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역할이 있거든. 또 C가 하는 역할이 있고 또 P와 Q는 자기 나름대로 하는 역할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천천히 좀 얘기를 해볼 계획이야.
음, 이제 쌤이 얘기하려고 하는 건 이런 거란다. 자, 디테일로 좀 가보자. 네, 그래서 y는 x제곱 같은 경우에는요, x가 영이면 y도 영이 되죠. 그래서 그래프를 요거 이제 구글에 한번 쳐봐봐. 구글에는 y는 x하고 이렇게 갈매기 치고 이자를 쓰면 같은 뜻이거든. 이게 수학 이제 컴퓨터에서 요 갈매기 요 육 번 위에 있어. 요 기호가 그 요거 제곱을 나타내. 음. 그렇게 해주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나타나요. 뾰로롱 짠. 음. 그리고 y는 하고 빼기 x 제곱이 있으면요, 마이너스가 붙은 거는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아래로 내려가는, 예. 항상 물건을 던졌다가 떨어지는 느낌으로 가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vertex 영, 영, 꼭지점 영, 영이랍니다. 이런 걸로 많이 시작을 해. 그래서 책에서 y는 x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하면은, 또는 y는 x제곱 플러스 이라거나 y는 x제곱 플러스 삼이라고 하면 아까 멀쩡했던 y는 x제곱 그래프 있죠?
네.
요거를 생각하시고 여기에 붙은 플러스 일 때문에 위로 한 칸 이렇게 올라가요. 일. 여기 플러스 이가 되면 위로 두 칸 올라갑니다. 여기 얼마? 이 이렇게 되고요. 여기 삼이 있죠? 그럼 위로 세 칸 올라가서 이렇게 된답니다. 나중에 이제 뭘 알게 되냐면 x제곱이 혼자 이렇게 있으면 vertex의 x좌표가 항상 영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일이 있는 사람은 영, 일을 이제 또 여기 이가 써 있는 사람은 영, 이로, 여기 삼이 써 있으면 영, 삼으로 쓰게 돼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ax square 플러스 q가 있으면 어, 꼭지점 vertex는 영, q이다. 이렇게 말해버리고 말아요. 음, 아까 y는 에이엑스의 제곱은 꼭지점이 영, 영이었다. 이제 슬슬 모양별로 꼭지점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아, 이제 알려줄 거거든. 그리고 이렇게 생긴 사람들은요, 뒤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거든. 이때는 꼭지점이 p, 제로 이렇게 나와요. 마이너스 p가 아니라 그냥 p입니다. 여기 빼기 p가 있지만 꼭지점을 쓸 때는 누구를 쓴다? P만 쓰도록 되어 있어요. 최종적으로 나중에 가르쳐 주시는 게 뭐냐면 ax 마이너스 p square 하고 q를 딱 써놓으면 p, q를 적어요. 그래서 여기는 p, 여기는 q. 그게 이제 바로 꼭지점의 좌표랍니다. 요게 최종판이거든. 음.
근데 이거부터 좀 하는 게 쉬워가지고 사실 얘를 배우면 얘도 풀 수 있고 얘도 풀 수 있고 얘도 풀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서 조금 속도를 내자면, 자, 연습하자. 그러니까 이의 x 빼기 일 제곱 플러스 삼이 있었어. 자, 꼭지점부터 얘기를 해봐. 그러면 여기를 보고 여기를 보고 꼭지점 음, 말해요. 일, 삼.
마이너스.
음. 그 다음 a 값이라고 앞으로 많이 부를 건데, 쌤, 여기가 이제 a 값이거든요. a의 값이 영보다 크면 그래프의 모양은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음. <clears throat> 그럼 그림을 그릴 수 있어. 일, 삼 여기다 점을 찍어서 이렇게 써주고요. 그림이 쭉 내려왔다가 슉 올라가게 해주면 되는 거니까. 끝. 자, 그런데 여기 파란색 점 보이니? 네, 이 파란색 점을 y절편이라고 불러요. 자, y절편은 어떻게 찾냐면 x에 영을 넣은 후 y의 값을 구하면 되는 것이랍니다. 되게 간단하지. y절편은 x에 영을 넣은 후 y를 구하면 돼. x에 영을 넣고 계산해서 y를 구하면 얼마? 오, 오, 오 이렇게 되는 거란다. 그래서 여기가 영을 넣었을 때 오가 나오는 장소이구나. 영, 오라고 부르지. 즉 y intercept라고 부르는 거야. intercept가 여기 있는 거지. 필요하면 이 정도까지 구해주면 굉장히 좋아요. 음. 그리고 이제 이 행동을 많이 하다 보면 <laughs> 여러 가지 이제 특징을 관찰할 수 있게 되거든. 자, 그거 일단 경험하기 전에 미리 정리해 줄 테니까 잘 들어봐. Y는 a, x 빼기 p 제곱 플러스 q가 있을 때요. <clears throat> a가 클수록, a가 그러니까 이에서 삼, 사, 오 이렇게 될수록 음, 그림 그릴 때 그림이 점점 좁아져. 이일 땐 만약에 이 그림이었으면 삼일 때는 이 그림이고 사일 때는 이 그림이고 오일 때는 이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크면 클수록 요 사이 간격이 더 좁아져요. 음. 근데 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가 되면 뒤, 뒤로 이렇게 그려져요. 요건 마이너스 이일 때고, 요거는 요건 마이너스 삼일 때고, 이거는 요건 마이너스 사일 때고, 더 좁아지면 이건 마이너스 오일 때야. 이렇게 말할 수 있어. 음, 그래서 오늘 A의 역할이 두 개였던 거야. A가 positive이면 올라가고 A가 negative이면 내려가고, 또 A가 크면 더 좁아. A가 작으면 더 넓어. 뭐가 넓어? 어, 폭.
뭐 width라고 해도 괜찮고 아니면 간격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너가 좋아하는 명칭 오해 없게 잘 쓰면 돼요. 음. A의 역할 어려웠나요?
아니요.
아, 괜찮았어요? 음. 그러면 피큐는 좀 알겠니? 피큐는 바로 vertex다, vertex. 음. 그러니까 피큐만 잘 보고 vertex 잘 찍으면 굉장히 그림 잘 그리는데 도움이 돼. 음. 자, 그럼 하나 더 가자. 이제 두 번째 식의 특징 y는 a, x 빼기 p의 제곱 플러스 q가 있는데요. 이거를 전부 다 이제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전개를 한다 그래. 그럼 여러 가지 문자가 나오겠지? 그걸 보기 좋게 깔끔하게 정리하면 에이엑스 제곱 bx 플러스 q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물론 여기 있는 a가 곧 여기 있는 그 a야. 음. 그리고 여기 있는, 아유, q라고 적었네. 미안, 요거 잘못 적은 거야. 요건 q가 아니라 c예요. 음. <coughs> 물론 요걸 계산하면, 이거 외우지는 않아도 되는데, 좀 이렇게, 이렇게 복잡하게 나와요. 에이엑스 제곱 이에이피엑스 플러스 에이피 제곱 플러스 q가 되어서 여기 이 사람이 곧 이거예요. 여기 요 사람이 곧 이거랍니다. 음? 음. 자, 느낌 왔니?
네.
음, 대충 요런 느낌이라고 좀 볼 수 있겠고, 근데 외우지는 마. 그냥, 그냥 그렇다는 거야.
네.
어. 그런데 이제 A는 아까 얘의 이렇게 방향과 그 사람의 간격, 폭을 이제 결정해 준다 그랬죠? 예. C는 여기서 Y 절편이에요. 어, Y intercept라고 부른답니다. 그렇게 좀 생각할 수 있겠고요. B는 뭐라 부를 말이 없어요. 딱히 뭐 이름이 이거다라고 말은 못 하겠는데 B도 역할이 있거든. 요건 조금 어려운 데서만 나오는 건데 한번 들어보렴. <clears throat> 어, 꼭지점이 이렇게 돼가지고요. 뭐 그림을 아무렇게나 막 그린 거야. 뭐 생각하고 그린 건 아니지만 대충 막 그렸어요. 뭐 오른쪽에서 이렇게 뒤집혀 있거나 아니거나 뒤집혀 있거나 아니거나 할 수 있는데 꼭지점이 꼭지 빨간 게 꼭지점인데 Y축의 오른쪽에 있지요.
네.
어, 그러면은 <coughs> 꼭지점이 Y축의 오른쪽에 있으면 그 A의 부호와 B의 부호는 달라요. A, B의 부호는 달라요. 꼭지점이 이렇게 왼쪽에, Y축의 왼쪽에 있을 경우에는 A와 B의 부호는 서로 같아요. 요게 좀 다릅니다. 꼭지점이 왼쪽에 있은 부호가 같고요. 오른쪽에 있은 부호가 달라요. 그래서 외울 때 같다 이렇게 외우라 그래요.
여긴 같다, 여기는 다르다. 이래가지고 어, 누가? A와 B의 부호가. 음. 이게 딱히 무슨 역할을 지금 한다라는 거는 우리가 얘기한 내용에는 없었지만은 일단 A와 B의 부호에 대해서도 잘 물어보시기 때문에 이거 메모해놨다가 잊지 않고 기억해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이차 함수의 기초라고 좀 불러요. 공부를 조금 하게 되면 이제 공식을 몇 개 좀 가르쳐 줄 수 있게 되는데, 음. y는 에이엑스 제곱 공식이 어떤 건지 내가 만드는 방법 보여줄게요. a를 바깥으로 끄집어내면은 a분의 bx 플러스 c가 되고요. a하고 x 플러스 이분의 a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의 b의 제곱 플러스 c가 되고요. a하고 x 빼기 이에이분의 b의 제곱 c가 되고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꼭지점의 좌표 자리가, 어이쿠, 뭐가 빠졌다. 그걸 빠뜨렸네. 마이너스 사에이. 그러니까 여기 요렇게 전개를 해야 되거든. 그래서 여기 약분이 좀 되면서 제곱이 빠졌네요. 사에이분의 b의 제곱이 하나 더 나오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계산이 되면서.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이에이분의 b, 컴마 띠용띠용띠용 이렇게. 뒤에 이거는 이제 뭐 별로 안 외워도 돼서 내가 별로 강조는 안 해. 응. 꼭지점의 x좌표를 찾는 공식이 a와 b를 잘 섞어서 이랑 이렇게 혼합해 놓은 것이란다. 그래서 꼭지점의 x좌표를 번개처럼 찾는 방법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y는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오가 있어. 꼭지점의 x좌표를 찾고 싶어. 마이너스 이 a분의 b 해주면 꼭지점의 x좌표가 바로 나와. 그럼 y좌표는 어떻게 찾아? 어, 마이너스 이를 x에다 집어 넣어줘. 그럼 꼭지점의 y좌표가 바로 나오죠. 어, 그래서 꼭지점의 y좌표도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자, x좌표와 또 뭐? y좌표를, 꼭지점을 금방 찾는 또 다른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원래는 아까 전에 완전한 제곱으로 고쳐야 돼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은 그런 얘기 안 하죠. 어, 공식 이용하면 완전한 제곱으로 안 고쳐도 꼭지점은 전부 다 찾을 수는 있어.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식에만 의존할 수는 없기 때문에 자, 완전 제곱 방법으로 여러 가지 꼭지점을 어이쿠, 어이쿠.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완전 제곱법. x제곱 이엑스 플러스 삼이 있는데 이거는 이차 함수인 거는 알 것 같아. 그러면 꼭지점이 있을 거야. 꼭지점 찾고 싶은데 어떡하지? 그럼 앞에 두 개를 보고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하고 여기를 이로 나눈 다음에 걔를 제곱한 걸 더했다? 뺐다? 한 번만 해주세요. 그렇게 되면 앞에 세 개가 서로 어떻게 돼?
네, 완전히 제곱이 되면서 뒤에 거랑 계산한 거랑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되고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과 이라고 설명하면 돼요. 그러니까 앞에는 그대로 뒤에는 좀, 아, 미안, 앞에는 부호를 반대로 뒤에는 그대로 이런 느낌? 음, 이 정도 느낌. 자, 완전 제곱법 조금 어려운 것까지 다 연습시켜 줄게요. 자, y는 x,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오가 있다. 어떡하지? 자, 앞에 뭐가 있을 경우에는 걔를 끄집어내고요. 이렇게 바꿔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사람을 완전한 제곱의 식으로 바꿔줘야 돼요. 자, 그러려면 조금만 공간 뒤로 빼자. 요 사람을 이로 나눠. 아까랑 똑같아. 고, 고기 있는 사람을 이로 나눠주고, 그럼 사분의 삼이야. 그걸 제곱을 해. 그럼 십육분의 구가 있는데 더했다가 그 다음에 뺐다가 이렇게 하는 거라서 요거 세 개를 연결하면 완전히 제곱이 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이하고 x 플러스 사분의 삼의 제곱하고요. 여기 이랑 십육분의 구랑 계산되면서 밖으로 완전히 튀어나오게 되는데, 자, 마이너스 팔분의 구 플러스 오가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꼭지점의 x좌표는 이거 부호 반대로 한 거랑 이거 그대로 한 거, 즉 빼기 사분의 삼에 팔분의 바로 사십이니까 삼십일 정도 라고 정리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에 건 항상 부호를 반대로 써주는 거다.
네.
예, 잊지 마시고요. 한 번 더 해줄까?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네.
음, 그래. 그래서 분수 있어도 겁내지 말어. 여기 분수 있으면 다들 횡해가지고 막 정신 빼놓는데 그냥 이분의 일을 바깥으로 빼가지고 어, 그럼 여기 육 엑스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밖에는 없어요. 전개했을 때 삼이 나오게 만드는 거 추측해주면 어렵지 않죠. 그래서 x 플러스 삼의 제곱 빼기 구로 이렇게 정리하고 나서 전개, 전개하는 마음으로 나중엔 이게 다 암산이 되는 거야. 응?
네.
음. 그래서 플러스 이분의 일이라고 써주면 돼요. 여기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삼과 플러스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돼. 이게 이제 꼭지점을 찾는 방식이란다. 아까 그림 그리는 방법은 꼭지점을 찍고 방향 지켜서 그림 그리고 그거면 돼. 좀 더 디테일하게 하고 싶으면 아까 말했던 y-axis나 x-axis가 이렇게 그림 그리다 보면 이제 x축이랑 만나는 점이 나오잖아. 이런 x절편들을 이제 표시해주고 여기다 점을 찍어주면 됩니다.
네.
어, 별다른 건 없어요. 음. 자, 느낌 왔나요?
네.
음흠.